오늘이 택배 피크인가요? <laughs> 단가 괜찮던데 제가 잡지는 않았지만 100만원 육박하는 택배 단가 봤어요. 여기도 대기차들이 어마어마하네요. 어제 100만원짜리 그 택배 단가를 보면서도 우와 하는 그런 생각은 드는데, 아, 참 복잡하네. 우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잡고 가고 싶다 <laughs> 그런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예전에 하도 명절에 대기에 질려가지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무튼 그랬습니다. <laughs> 그런 거 한 번씩 잡으신 분들은 좋긴 하겠어요. 저는 오늘 울산을 다녀올 예정입니다. 택배 하시는 분들 고생 많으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9월 30일, 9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 시각이 7시 5분. 어제 일을 쉬었거든요. 어제 일을 쉬었더니 새벽에 잠이 안 와가지고 일찍 일어나서 출발했더니 평소보다 일찍 도착했네요. 그래도 부지런하신 사장님들이 많아요. 제 앞에 한 대, 두 대, 저 올 때 앞에 세 대 있었거든요. <laughs> 야, 7시 5분인데 저는 아직도 멀었나 봅니다. 역시 저는 게을러요, 게을러. <laughs> 이쪽에 따로 하차하시는 분들은 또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고, 이쪽 라인은 또 따로 있고. 월말인데 왜 이렇게 많을까요? 하차하는 차량들이. 오늘 야상 하차 다 하고 상차까지 끝내고 나왔습니다. 아, 휴게소 도착했거든요. 11시 반. 너무 잠와가지고 휴게소 왔습니다. 여기 농공 휴게소죠. 아, 잠 좀 깨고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근데 오늘 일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laughs> 꿀짐들 잡고 계시죠? 좀만 쉬었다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0월 1일 수요일입니다. 7시 25분이죠. 좀 일찍 왔는데 여기 잘못 걸리면 대기 많은 곳 있죠. <laughs> 여기 왔는데 또 대기가 엄청 길까봐 원래 다른 데 들렸다 와야 되는데 또 2시간 대기할까봐 무서워가지고 먼저 왔거든요. 아니, 다행히도 대기 없이 제가 1번인 것 같아요. 출하자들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차 댈 데도 없습니다. 차 댈 데 없어가지고 어디 구석대기에 차 박혔거든요. 일단 1번으로 이야기는 해놨습니다. 짐 잡으려고 보고는 있는데 뭐 아직 택배나 이런 거나 떠야 좀 단가도 괜찮고 짐이 좋은데 그냥 아랫동네는 그저 그럽니다. 오늘 내일 2일까지 택배가 있으니까 좀 괜찮을까요? <laughs> 아유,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내리는 게 우선이니까 내리고 난 다음에 생각을 좀 해볼게요. 8시부터 입차가 돼가지고 30분이 넘게 남았는데 뭐를 해야 할까요? <laughs> 콜 구경이나 열심히 하고 있을게요. 야상 하차 다 하고 복귀짐까지 다 싣고 나왔거든요. 아랫동네는 역시나 짐이 별로 없는데 <laughs> 위쪽에는 짐이 엄청나게 많은가 봐요. 오늘 최고 많이 지켰는데요. 오늘 와, 만건 <laughs> 11,000건까지 올라왔거든요. 야, 윗동네 계신 분들은 일할 맛 나겠는데요. <laughs> 오늘 내일까지가 피크일 것 같은데 내일이 지나면 이것 또한 사그라들겠죠. 하여튼 위에 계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올해 11,000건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대박인데요. <laughs> 지금 일 많을 때 매출 많이 올려 놓으셔가지고 다음 달 대비를 좀 하셔야죠. 다음 달에는 매출 걱정을 또 많이 하셔야 되니까 이게 참 아랫돌 빼서 윗돌 개기라고 하나요? 윗돌 빼서 아랫돌 <laughs> 개기라고 하나요? <laughs> 어차피 명절에 많이 쉬니까 물량이 뭐 터져 나오는 거죠. 단가도 그렇고. 명절 끝나면 상당히 단가가 볼만할 것 같은데 일단은 <laughs> 현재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한 300km, 310km 정도 되거든요. 천천히 이동해 가지고 또 실어볼게요. 매번 비슷한 짐만 실다 보니까 뭐 영상을 많이 안 담기도 하거든요. 상하차 하는 거를 좀 특이하거나 새로운 짐을 상차할 때는 좀 신경 써서 찍는데, 요즘같이 진짜 비슷한 짐 실을 때는 참 난감해요, 영상 찍기가. 이번 주 영상 이거 쓸 수 있을지 <laughs> 걱정됩니다. 워낙 지금까지 쓸 게 없는데요. 월요일날 쉬어버리고 어제 오늘 뭐 특별할 게 없고 특별할 짐도 없고 이번 주 난감한데요. 여기 고속도로 위거든요. <laughs> 앞에 사고가 났나봐요. 옴짝달싹을 못하고 있습니다. 기다린 지 한참 되었는데 차가 전혀 안 움직이네요. 명절 전이다 보니까 차량 통행들이 많으면서 사고가 많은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안전운전 하십시오, 다들. 언제나 뚫릴까요? 휴게소 도착했는데 한 5시 반 정도 됐거든요. 근데 택배가 <laughs> 이제 끝났나요, 물량이? 어제까지는 택배차들도 많고 차들이 엄청 많았는데 <laughs> 휴게소에 차들이 없네. 생각보다 택배가 일찍 끝나네요. 오늘 2일밖에 안 됐는데. 어우, 이제는 새벽에 추워요. 한 17도, 16도 정도 떨어지는 것 같은데 반팔 입고 하거든요. 반팔. <laughs> 반팔. 이제 슬슬 긴팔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춥네요. 오늘은 목요일, 지금 4시 40분 정도 됐거든요. 명절 전 업무 종료합니다. <laughs> 내일부터 휴가에 들어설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아, 이번 영상 어떡하지? 일하는 영상이 하나도 없는데. <laughs>